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시청하고 계신 지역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중학교 체육교사로 일한 지 벌써 20년이 넘었습니다. 매일 아침 7시에 학교에 나가서 아이들과 운동장을 뛰어다니고 오후에는 축구부 지도까지 맡고 있어요. 힘들긴 하지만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라는 모습을 보면 보람을 느꼈습니다. 아내 다경과는 결혼한 지 20년째인데 중학생 아들 재현이 있어요. 다경은 결혼 후 줄곧 전업주부로 지내다가 작년부터 필라테스 스튜디오를 열었습니다. 도훈아, 나도 이제 뭔가 해보고 싶어. 재현도 중학생이 됐으니까 이제 내 꿈도 찾아보려고 라고 말하던 다경의 눈빛이 생생해요. 처음엔 응원했었죠. 오랫동안 집안일만 하던 아내가 자신만의 일을 찾겠다는 게 기특했거든요. 강남구의 작은 스튜디오를 얻어서 필라테스 클래스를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어요. 학원가 주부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수강생이 늘어났습니다. 다경은 매일 신이 나서 스튜디오 얘기를 들려줬어요. 오늘 새 회원이 5명 늘었어. 이번 달 매출이 생각보다 좋더라고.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몇 달 전부터 뭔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다경이 스튜디오에서 돌아오는 시간이 점점 늦어졌거든요. 예전에는 저녁 6시면 집에 왔는데 요즘은 8시, 9시까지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늦어? 물어보면 새로 마케팅 담당자를 뽑았는데 그 친구랑 운영회의하느라고 라고 대답했어요. 그 마케팅 담당자라는 사람이 유승윤이라는 35살 남자더라고요. 다경 말로는 소셜미디어 쪽에서 경험이 많아서 스튜디오 홍보를 맡겼다고 했습니다. 처음엔 별 생각 없었어요. 사업하려면 당연히 마케팅도 해야 하고 젊은 사람이 그런 쪽에 더 능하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다경의 모든 대화 소재가 승윤 얘기였어요. 승윤이가 아이디어가 정말 좋아. 승윤이 덕분에 인스타그램 팔로워가 많이 늘었어. 이런 식으로 매일 승윤 얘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다경의 외모도 달라졌어요. 평소엔 편한 운동복 차림이었는데 요즘은 화장도 진하게 하고 옷도 신경 써서 입었습니다. 향수도 새로 샀더라고요. 왜 갑자기 이렇게 꾸미고 다녀? 물어보니까 스튜디오 원장이니까 이미지 관리 좀 해야지라고 대답했어요. 이해할 수 있는 말이었지만 뭔가 석연치 않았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에도 변화가 있었어요.
예전엔 온 가족이 함께 앉아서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누곤 했는데 요즘은 다경이 계속 휴대폰만 봤어요. 메시지가 오면 바로 확인하고 답장을 보내느라 바빴습니다. 누구랑 그렇게 자주 연락해? 물어보면 스튜디오 일로 연락할 게 많아서라고 했지만 그럴 때마다 화면을 재빨리 뒤집어서 보이지 않게 했어요. 주말에도 달라졌습니다. 예전엔 가족끼리 영화도 보고 나들이도 갔는데 요즘은 토요일 일요일에도 스튜디오에 나갔어요. 주말에도 수업 있어? 물어보면 특별 클래스랑 개인 레슨이 있어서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혼자 재현과 시간을 보내는 일이 늘어났어요. 재현이도 처음엔 엄마가 왜 주말에도 일하는지 궁금해했지만 나중엔 아빠와 단둘이 있는 시간이 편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다경의 변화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평일 저녁 늦게 들어와서는 샤워부터 하고 식사도 대충 때우는 일이 많아졌어요. 오늘 어땠어? 물어봐도 피곤해서 나중에 얘기할게 라고 하면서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밤늦게까지 휴대폰을 만지작거렸어요. 불빛이 새어나오는 걸 보면 12시, 1시까지도 뭔가를 하고 있더라고요. 주말 상황은 더 심각했습니다. 토요일 아침이면 일찍 일어나서 화장하고 예쁘게 차려입고 나갔어요. 오늘도 수업 있어? 물어보면 응, 승윤이랑 신규 프로그램 기획하는 회의 있어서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럼 재현과 저는 둘이서 집에 있거나 근처 마트에 가서 장을 보고 그랬어요. 재현도 처음엔 엄마는 왜 주말에도 일해? 라고 물어봤지만 나중엔 그런 질문도 안 하더라고요. 어느 토요일 저녁에는 다경이 술 냄새를 풍기며 들어왔어요. 술 마셨어? 물어보니까 스튜디오 직원들이랑 회식했어. 승윤이가 좋은 성과를 냈다고 축하하는 자리였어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표정이 평소보다 훨씬 밝고 들떠 있더라고요. 마치 즐거운 데이트를 하고 온 것 같은 기분 좋은 표정이었어요. 의심이 들기 시작했지만 직접 묻기는 어려웠습니다. 혹시 제가 예민하게 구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이 왔어요. 재현의 학부모 상담 때문에 같이 학교에 간 일이 있었는데 그때 동료 선생님 부인이 의미심장한 말을 했어요. 도훈 선생님 아내분이 요즘 사업 잘 되시나 봐요. 강남에서 젊은 남자분이랑 자주 보이던데 라고 하더라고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어디서 봤다는 거예요? 물어보니까 제가 미용실 가는 길에 카페 앞에서 봤는데 되게 친해 보이더라고요. 사업 파트너인가 싶었어요. 라고 했어요. 집에 돌아와서 다경에게 물어봤습니다. 강남 카페에서 승윤 씨랑 만난 적이 있어? 그랬더니 다경이 잠깐 당황하는 기색을 보였어요. 아, 언제 봤다는 거야? 가끔 업무 미팅으로 만나긴 하는데 라고 대답했지만 뭔가 자신 없어 보였습니다. 그 일 후로 다경을 더 자세히 관찰하게 됐어요. 휴대폰 사용 패턴이 확실히 이상했습니다. 예전엔 거실 탁자에 그냥 두고 다녔는데 요즘은 어디든 가져가면서 화면을 아래로 뒤집어 놓았어요. 메시지 소리가 나면 바로 확인하고 답장도 재빨리 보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이나 발코니로 나가서 통화하는 일도 늘어났어요. 누구랑 통화해? 물어보면 스튜디오 직원이야 또는 수강생 상담이라고 대답했지만 통화할 때 목소리 톤이 평소와 달랐어요. 더 부드럽고 상냥한 목소리였습니다. 어느 날 밤엔 다경이 샤워하는 동안 휴대폰에서 메시지 알림이 계속 울렸어요. 궁금해서 보려고 했는데 비밀번호가 걸려 있더라고요. 언제부터 비밀번호를 설정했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엔 그런 거 없었거든요. 불안한 마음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혹시 다경이 승윤과 단순한 업무 관계가 아닌 건 아닐까? 하지만 확실한 증거도 없이 함부로 의심할 수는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밤에 잠자리에 들면 자꾸만 이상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다경의 행동 하나하나가 모두 의심스러워 보였어요. 불안한 마음을 안고 지내던 중에 우연히 확실한 단서를 발견하게 됐습니다. 어느 일요일 오후 다경이 또 스튜디오에 간다고 나간 사이에 빨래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다경의 옷을 개키던 중에 자켓 주머니에서 호텔 주차권이 나왔습니다. 강남 쪽 유명한 호텔이었는데 날짜를 보니 지난주 토요일이었어요. 그날 다경은 스튜디오에서 특별 수업이 있다고 했었거든요. 왜 호텔에 갔을까? 업무 미팅을 호텔에서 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다음 날 학교에서 같은 학년 담임 선생님과 얘기하다가 슬쩍 물어봤습니다. 혹시 필라테스 업계 사정 아세요? 제 아내가 스튜디오 운영하는데 마케팅 담당자를 뽑았거든요. 그 선생님 아내가 요가 강사라서 운동업계 사정을 잘 알고 있었어요. 류승윤이라는 사람 들어보셨어요? 물어보니까 아, 그 사람 소셜미디어 쪽에서 유명하긴 한데 소문이 좀 안 좋던데요. 라더라고요. 어떤 소문이요? 궁금해서 물어보니까 여자들한테 접근해서 사업 제안하고 가까워진다고 들었어요. 실제 능력보다는 말만 잘한다는 얘기도 있고요. 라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더욱 불안해졌어요. 혹시 승윤이 다경에게도 그런 식으로 접근한 건 아닐까 인터넷으로 승윤에 대해 찾아봤습니다. 소셜미디어 계정을 보니 확실히 팔로워도 많고 운동 관련 콘텐츠도 전문적으로 올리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자세히 보니 이상한 점들이 있었어요. 운동 자격증 관련 게시글에서 자격증 번호를 확인해 보니 조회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전 직장 경력도 확인해 보니 일부가 허위인 것 같았습니다. 며칠 후에는 더 충격적인 일이 있었어요. 재현이 축구부 연습 끝나고 집에 늦게 오는 날이었는데 저도 학교 일이 늦게 끝나서 같이 집에 왔어요. 그런데 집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다경에게 전화했더니 아, 미안해. 급하게 스튜디오 문제 생겨서 승윤이랑 회의 중이야. 조금 늦을 것 같아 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목소리가 어딘가 시끄러운 곳에 있는 것 같았어요. 회의실이라기보다는 음악이 나오는 곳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궁금해서 스튜디오에 전화해봤는데 아무도 받지 않더라고요. 이상해서 직접 가봤습니다. 그런데 스튜디오는 불이 꺼져 있고 아무도 없었어요. 그럼 다경은 어디에 있는 걸까? 집에 돌아와서 기다리고 있는데 밤 10시가 넘어서야 다경이 들어왔어요. 회의 어떻게 됐어? 물어보니까 잘 정리됐어. 승윤이가 좋은 아이디어 많이 내줘서라고 했는데 화장이 지워져 있고 머리도 약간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평소 쓰던 향수와 다른 냄새가 났어요. 더 진한 향수 냄새였어요. 확신이 서기 시작했습니다. 다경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승윤과의 관계가 단순한 업무 관계가 아니라는 것을요. 하지만 아직 확실한 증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로 결심했어요. 더 이상 혼자서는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더 이상 혼자서는 진실을 알아낼 수 없겠다는 생각에 사설 탐정사무소를 찾아갔습니다. 처음엔 망설였지만 확실히 알아야 앞으로 어떻게 할지 결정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탐정은 경험이 많아 보이는 40대 남성이었는데 제 상황을 들어보더니 요즘 이런 사례가 정말 많아요. 부인분의 동선을 파악해서 확실한 증거를 수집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비용은 만만치 않았지만 진실을 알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었어요. 일주일 후 첫 번째 보고를 받았습니다. 탐정이 다경을 미행한 결과 정말 충격적인 사실들이 드러났어요. 다경은 스튜디오에서 수업을 마친 후 승윤과 함께 강남 쪽 고급 카페에서 만났습니다. 두 사람이 대화하는 모습을 찍은 사진을 보니 완전히 연인 같더라고요. 손을 잡고 있는 사진도 있었어요. 그리고 카페를 나온 후에는 호텔로 향했습니다. 탐정이 찍은 사진에는 두 사람이 호텔 로비로 들어가는 모습, 엘리베이터를 타는 모습까지 선명하게 담겨 있었어요. 사진을 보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20년을 함께 산 아내가 다른 남자와 호텔에 들어가는 모습이라니 현실감이 없었어요. 두 번째 주 조사에서는 더 구체적인 증거들이 나왔습니다. 호텔에서 나오는 모습, 주차장에서 포옹하는 모습, 그리고 승윤의 차에서 키스하는 장면까지 모든 게 사진과 동영상으로 기록됐어요. 탐정은 이 정도면 충분한 증거입니다. 법적 대응도 가능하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건 다경의 휴대폰이었어요. 어느 날 다경이 목욕하러 들어간 사이에 우연히 휴대폰 비밀번호를 알게 됐습니다. 다경이 번호를 누르는 걸 훔쳐본 거였는데 재현이 생일이더라고요. 떨리는 손으로 메시지를 확인해봤는데 정말 믿을 수 없는 내용들이 가득했습니다. 승윤아, 오늘 너무 행복했어. 이런 기분 정말 오랜만이야. 남편한테는 절대 들키면 안 돼. 우리 조심하자. 재현이 아빠한테서 양육권 뺏어올 방법 없을까? 이런 메시지들을 보고 있으니 정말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특히 재현이 양육권까지 뺏으려 한다는 내용을 보고는 참을 수 없었습니다. 승윤이 보낸 메시지도 가관이었어요. 다경아, 스튜디오 자금으로 내 브랜드 런칭 준비하자. 우리 둘이서 새로 시작하는 거야. 재현이도 데려와. 내가 잘 키워줄게. 이런 내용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제 아내를 유혹해서 스튜디오 돈까지 가로채려는 계획이었던 거죠. 더 찾아보니 승윤의 진짜 정체도 드러났습니다. 운동 관련 자격증들이 대부분 위조였고 이전에도 다른 여성들을 상대로 비슷한 수법을 쓴 전력이 있었어요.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팔로워도 조작된 것들이 많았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제 아내가 속아 넘어간 거였어요. 메시지를 더 확인해 보니 두 사람의 만남이 이미 반년 넘게 계속되고 있었다는 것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 제가 모르는 사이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었다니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허탈함이 동시에 밀려왔어요. 하지만 이제 모든 증거가 확보됐으니 대응할 때가 온 것 같았습니다. 재현이를 위해서라도 이 상황을 정리해야 했어요. 모든 증거를 확보한 후 며칠간 어떻게 대응할지 신중하게 계획했습니다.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오히려 불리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우선 변호사와 상담부터 받았어요. 이혼 전문 변호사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수집한 증거들을 보여줬더니 충분히 유리한 조건으로 이혼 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상간자 소송도 동시에 가능하고요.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나서야 마음이 정리됐어요. 이제 본격적인 대응에 나설 때가 온 거죠.
하지만 단순히 법적 대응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승윤이라는 인간이 다른 여성들에게도 피해를 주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처리해야겠다고 마음먹었어요. 우선 승윤의 허위 자격증 문제부터 처리했습니다. 체육교사로 일하면서 쌓은 인맥을 활용해서 관련 기관에 신고했어요. 운동 지도자 자격증 발급기관에 연락해서 승윤의 자격증이 위조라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조사 결과 정말로 위조된 자격증들이었고 승윤은 자격 박탈 처분을 받게 됐어요. 다음으로는 승윤의 소셜미디어 계정을 조사했습니다. 팔로워 조작, 허위 광고, 무자격 운동 지도 등의 증거들을 모아서 해당 플랫폼에 신고했어요. 그리고 승윤과 협업했던 브랜드들에게도 그의 허위 경력을 알렸습니다. 효과는 즉시 나타났어요. 승윤의 소셜미디어 계정이 정지됐고 협찬 계약들도 하나둘 해지되기 시작했습니다. 승윤을 믿고 있던 다른 업체들도 연락을 끊기 시작했어요. 동시에 다경의 스튜디오 재정 상태도 조사했습니다. 결혼한 부부의 재산이니 당연히 알 권리가 있었거든요. 회계 장부를 확인해보니 정말 황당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어요. 승윤에게 과도하게 많은 마케팅 비용을 지급했고 개인적인 비용들까지 사업비로 처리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횡령에 가까운 행위였죠. 이 자료들도 모두 정리해서 변호사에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승윤의 다른 피해 사례들도 찾아봤어요. 인터넷 커뮤니티를 뒤져보니 승윤에게 당한 다른 여성들의 글들이 몇 개 있더라고요. 사업 제안으로 접근해서 개인적인 관계로 발전시키고 결국 돈만 뜯어내고 사라지는 수법이었습니다. 그 피해자들과 연락을 취해서 함께 대응하기로 했어요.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 동시에 문제를 제기하면 더 큰 효과가 있을 테니까요. 한편으로는 재현이도 챙겨야 했습니다. 아직 중학생인 아이에게 이런 상황을 어떻게 설명할지 고민이 많았어요. 우선은 상황이 정리될 때까지 최대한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재현이가 상처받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했거든요. 모든 준비가 끝나고 나서 마침내 다경과 마지막 대화를 나눌 시간이 왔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어요. 진실을 알고 있다는 걸 다경에게 알려주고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 결정해야 했습니다. 이미 모든 계획은 세워져 있었고 실행에 옮길 일만 남았어요. 모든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다경과 대면할 날이 왔습니다. 토요일 오후 재현이를 친구 집에 보낸 후 집에서 다경을 기다렸어요. 평소처럼 스튜디오에 간다고 나갔던 다경이 저녁 8시쯤 집에 돌아왔습니다. 거실에 앉아있는 저를 보더니 왜 이렇게 심각한 표정이야?
무슨 일 있어? 하고 물어봤어요. 대답 대신 탐정이 찍은 사진들을 테이블 위에 차례로 늘어놓았습니다. 승윤과 카페에서 손을 잡고 있는 사진, 호텔 로비로 들어가는 사진, 주차장에서 포옹하는 사진까지 모든 증거를 다 보여줬어요. 다경은 사진들을 보더니 얼굴이 새하얘지면서 주저앉았습니다. 이건 어떻게, 류승윤 맞지? 네가 반년 넘게 만나던 그 남자? 더 이상 변명할 수 없다는 걸 안 다경은 고개를 숙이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미안해, 정말 미안해. 처음엔 정말 일 때문에 만난 거였는데 일 때문에 호텔까지 가는 거야? 반년 넘게? 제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습니다. 다경은 계속 울면서 용서해줘. 다시는 그런 일 없을 거야. 정말 실수였어 라고 말했지만 이미 늦었어요. 휴대폰에서 확인한 메시지 내용들도 보여줬습니다. 재현이 양육권을 뺏으려 했다는 내용, 스튜디오 자금으로 승윤의 사업을 도우려 했다는 내용까지 모든 걸 다 알고 있다고 말해줬어요. 왜 하필 그런 사람이었을까? 승윤이 누군지 알아? 물어보자 다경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사람 자격증도 가짜고 다른 여자들한테도 같은 수법 썼어. 너도 당한 거야. 다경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그럴 리가 없어. 승윤이는 정말 날 사랑한다고. 사랑이라고 내 돈이 목적이었던 거야. 스튜디오 자금으로 자기 사업 차리려던 거 몰랐어? 진실을 알게 된 다경은 더욱 큰 충격을 받는 것 같았습니다. 그제서야 자신이 얼마나 철저히 이용당했는지 깨달은 거죠. 하지만 이미 돌이킬 수 없는 일이었어요. 이제 어떻게 할 거야? 다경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어봤습니다. 이혼하자. 그리고 승윤한테는 상간자 소송 걸 거야. 그 말을 듣자 다경이 제 다리를 붙잡으며 안 돼. 재현이 생각해서라도 한 번만 용서해줘라고 애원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은 이미 돌아서 있었습니다. 재현이는 내가 키울 거야. 넌 승윤이랑 새 출발하면 되잖아. 그 순간 다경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승윤에게서 온 전화였습니다. 다경이 받으려고 하자 제가 대신 받았어요. 여보세요, 승윤 씨. 누구세요? 다경이 남편 정도훈입니다. 할 말이 있어서 연락했어요. 전화 너머로 당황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승윤 씨, 모든 거 다 알고 있어요. 자격증 위조한 것부터 다른 여자들 속인 것까지 벌써 관련 기관에 다 신고했고 소송 준비도 끝났어요. 각오하세요. 전화를 끊고 나니 다경이 더욱 절망적인 표정을 지었습니다. 모든 게 끝났다는 걸 깨달은 거죠. 그날 밤은 정말 길었지만 마침내 모든 진실이 드러났다는 안도감이 있었어요. 그날 이후 모든 일이 빠르게 진행됐습니다. 승윤은 자격증 위조로 관련 업계에서 완전히 매장됐고 소셜미디어 계정도 영구 정지됐어요. 협찬 업체들은 모두 계약을 해지했고 다른 피해 여성들과 함께 진행한 고발로 수사기관의 조사까지 받게 됐습니다. 결국 승윤은 모든 걸 잃고 외국으로 도망쳤다는 소문이 들렸어요. 다경의 스튜디오도 문을 닫게 됐습니다. 승윤에게 과도하게 지출한 마케팅 비용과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한 돈들 때문에 재정 상태가 엉망이 됐거든요. 게다가 소문이 퍼지면서 수강생들도 하나둘 떠나기 시작했어요. 결국 모든 걸 정리하고 스튜디오를 폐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혼 소송과 상간자 소송도 동시에 진행했어요. 충분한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재판 과정은 순조로웠습니다. 다경은 위자료를 지급해야 했고 승윤에게도 별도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었어요. 무엇보다 재현이 양육권을 확실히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가장 힘든 건 재현이에게 상황을 설명하는 일이었어요. 중학생 아이에게 부모의 이혼 소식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결국 최대한 솔직하게 말했어요. 재현아, 아빠랑 엄마가 앞으로 따로 살기로 했어. 너는 아빠랑 계속 살 거고. 재현이는 처음엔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받아들이기 시작했어요. 다행히 재현이가 아빠를 믿고 따라줘서 많은 힘이 됐습니다. 다경은 스튜디오 폐업과 이혼 과정에서 정신적으로 많이 힘들어했어요. 승윤에게 완전히 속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서는 더욱 절망했습니다. 결국 작은 원룸으로 이사를 가야 했고 다시 일자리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 됐어요. 모든 법적 절차가 끝나고 나니 정말 새로운 삶이 시작된 기분이었습니다. 재현이와 단둘이 살게 됐지만 오히려 마음은 편해졌어요. 더 이상 거짓말에 속아서 살 필요가 없으니까요. 학교에서도 동료들이 많이 도와줬습니다. 싱글 아빠가 된 제 상황을 이해하고 배려해줘서 정말 고마웠어요. 재현이도 처음엔 힘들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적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빠와 아들 둘이서 지내는 생활이 나름 괜찮다고 말하더라고요. 주말에는 재현이와 함께 축구도 하고 영화도 보고 맛있는 음식도 먹으러 다녔습니다. 예전에는 다경 때문에 신경 쓸 일이 많아서 재현이와 제대로 된 시간을 보내지 못했는데 이제는 온전히 아들에게 집중할 수 있게 됐어요. 가끔 다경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하기도 했지만 연락을 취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미 끝난 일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승 같은 인간들이 다른 사람들을 속이지 못하도록 어느 정도 기여했다는 생각에 만족했습니다.
무엇보다 재현이가 건강하게 자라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보람이었어요. 이혼 후 1년이 지났습니다. 재현이는 이제 완전히 새로운 환경에 적응했고 저도 싱글 아빠로서의 삶에 익숙해졌어요. 처음엔 집안일과 아이 돌보기가 쉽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름의 루틴이 생겼습니다. 아침에 재현이 도시락 싸주고 학교 보낸 후 제가 출근하고 저녁에는 함께 저녁 해먹고 숙제 봐주고 그랬어요. 주말에는 재현이와 함께 다양한 활동을 했습니다. 축구도 하고 등산도 가고 가끔은 영화관에서 영화도 봤어요. 예전에 다경과 함께 있을 때보다 오히려 재현이와 더 가까워진 것 같았습니다. 아이도 아빠랑 둘이 있는 게 더 편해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학교에서도 좋은 소식이 있었습니다. 체육교사로서의 경력을 인정받아서 승진 기회가 생겼거든요. 그동안 가정 문제로 신경 쓸 일이 많아서 업무에 집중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온전히 교육에만 매진할 수 있게 됐어요. 학생들도 제 변화를 느끼는지 수업 분위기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다경의 근황도 가끔 들려왔어요. 강남에서 작은 필라테스 스튜디오에서 강사로 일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전처럼 원장은 아니지만 그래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승윤과는 완전히 연락이 끊어졌고 혼자서 새 출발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승윤은 그 후로 소식이 없었습니다. 자격증 위조와 사기 혐의로 수사를 받다가 결국 외국으로 도피했다는 소문만 있었어요. 다시는 한국에 돌아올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못하게 됐으니 다행이라고 생각했어요. 요즘은 새로운 취미도 생겼습니다. 주말에 재현이와 함께 지역아동센터에서 축구 자원봉사를 하고 있어요. 체육교사로서의 경험을 살려서 아이들에게 축구를 가르쳐주는 일인데 정말 보람 있습니다. 재현이도 동생들을 도와주면서 리더십을 기르고 있어요. 가끔 새로운 만남에 대한 생각도 해봤지만 아직은 재현이와 제 일에 집중하고 싶었습니다. 언젠가는 좋은 사람을 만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아버지로서의 역할에 충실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이 모든 일을 겪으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진짜 복수는 상대방을 망가뜨리는 게 아니라 자신이 더 나은 삶을 사는 거라는 걸 말이에요. 다경과 승윤은 자업자득으로 망가졌지만 저는 더 좋은 아버지가 되고 더 좋은 교사가 됐습니다. 재현이도 이 모든 일을 통해서 더 성숙해졌어요. 사람을 볼 줄 아는 눈도 생겼고 아버지를 더 이해하고 믿어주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삶을 계속 이어갈 생각입니다. 재현이가 건강하게 자라도록 돕고 학생들에게 좋은 선생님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으로 살아가려고 해요.
과거의 상처는 이제 정말로 털어버렸습니다. 현재와 미래에 집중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게 진짜 승리하는 삶이라고 생각해요. 재현이와 함께하는 매일매일이 새로운 희망이고 기쁨입니다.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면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